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고영이 되겠습니다. 자, 고영 제가 영상 많이 찍어드렸었고요. 뇌수술 로봇으로서 지금 상당히 유망하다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언제 수익 가져갈 수 있고 그 다음 매수 타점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함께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영 뇌수술 로봇. 자, 에프디에이 승인 받고 상당히 올라갔었다 이야기 드립니다. 자, 하지만 에프디에이 승인만 받고 실질적인 수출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서 이슈가 떨어지다 보니까 크게 가격 조정이 있었죠. 이 가격 조정 세게 맞아가지고 다시 한번 만 이천 원 선까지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반등엔 성공했었고 지지선 라인을 구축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실질적인 수출 계획이 나오죠. 자, 이 분기 초반에 수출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월 달에 크게 상승했던 구간이 생겼고요. 하지만 바로 수출되지 않고 기다렸던 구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월에 크게 올랐던 구간도 있었지만 바로 수출 소식이 안 나오다 보니까 가격 조정 다시 한번 맞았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서 유월 달이 됐을 때 다시 한번 뭐한다? 수출 소식이 있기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이 구간에 영상 계속해서 찍어드리면서 지금 맛있는 구간 왔다, 여러분들 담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때 여러분 수익 가져가는 구간 충분히 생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구간들 앞으로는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오히려 thank you입니다. 자, 이렇게 갔을 때 우리는 매수 타점 계속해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뭐한다? 우리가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그널을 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드리냐? 제가 소통창 운영하죠. 이 소통창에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뉴스부터 해가지고 정보들 그리고 소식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올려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힘 길러가지고 모아라, 수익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것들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정확한 타점 또한도 제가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직 연락 안 주신 구독자분들 계시다면은 연락 주셔가지고 정말 수익 많이 챙겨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더보기란과 댓글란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준비해드렸어요. 자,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여러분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방 초대해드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소통하고 수익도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정말 좋은 뉴스들과 정보들 그리고 소식들까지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함께 오셔가지고 힘 많이 많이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고영 지금 물리신 분들 위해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분명하게 수익 더 많이 급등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슈가 터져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이슈 언제 터질 거냐? 자, 먼저는 유월 달에 이제 수출 실질적으로 될 겁니다. 자, 이 분기 지나가기 전에 분명히 미국에 수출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수출 목표는 오십 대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뇌수술 로봇 오십 대 정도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그때에 크게 한번 오를 수 있는 그러한 이슈가 터지는 거기 때문에 이 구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아까도 설명했던 대로 자, 이렇게 기간 조정이 나올 때에는 분명하게 매수 타점 제가 알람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알람에 맞춰가지고 매수 타이밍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고영의 시장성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고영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왜냐? 뇌수술 로봇 일단 너무 잘 나왔다는 겁니다. 자, 지금 카이메로, 고영의 카이메로가 오백 회가 넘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지금 성능 좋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가격 또한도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자, 다른 뇌수술 로봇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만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자, 하나로 따지자면은 대략 십팔억 정도예요. 자, 근데 고영의 이 카이메로 로봇은 백만 달러, 대략 십이억에서 십사, 십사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로봇들보다 가격 면에서 뭐하다? 경쟁성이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성능 또한도 보증이 됐죠. 오백 회가 넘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했다라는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뇌수술 로봇같이 고도화된 장비가 필요한 수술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렇게 대중화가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수술이 필요한 모든 곳에 투입까지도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미국 시장 오십 대인데 오십 대에서 충분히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차, 이 차 수출 계획은 대략 삼백 대예요. 엄청 규모가 커지는 거죠. 자, 한 대에 십사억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오십 대 팔면은 여러분 얼마입니까? 대략 한 칠백억 정도가 되겠죠. 자, 이거 삼백 대 했으면은 엄청나게 규모가 커지지 않겠습니까? 미국에만 사천이백억이 넘는 금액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죠. 자, 올해 칠월 달에 되면은 한 번 더 이슈 있을 거다라고 저는 이야기 드립니다. 자, 이때도 급등할 거예요. 자, 이거 알려드립니다. 자, 미국뿐만이 아니라 일본 시장까지도 바라본다라고 했어요. 자, 일본 시장 진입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인증 받아야 된다. 자, 일본 시장도 에프디에이와 한국의 식약처처럼 피엠디에이라는 걸 신청해가지고 이걸 승인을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승인 언제 나온다? 칠월 달에 나온다는 겁니다. 자, 칠월 달에 나오게 되면은 뭐 한다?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이력 있잖아요. 우리 에프디에이 승인 이력. 자, 이때 올랐던 것처럼 분명하게 오를 수 있다. 자, 근데 한번 고점 뚫을 수 있다. 왜? 에프디에이의 힘과 지금 일본 피엠디에이의 힘을 합쳐가지고 충분히 다시 한번 고점 찍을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제가 이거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거 타점까지도 공유드릴 거예요. 자, 이 타점까지 공유드려가지고 뭐한다? 우리 함께 수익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마시고 함께 소통하면서 우리 이 타이밍 잘 맞춰나가자는 겁니다. 제가 뉴스 올려드릴 거고요. 수익들 저만 알고 있는 거 올려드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보 또한도 저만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 올려드리면서 함께 뭐한다? 수익 가져간다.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무조건적으로 말씀드리니까 여러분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거 일본 시장뿐만이 아니죠. 중국 시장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중국도 바라보게 되면은 수익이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다. 고영 지금 시총이 일조 정도 됩니다. 자, 일조 정도가 되는데 이 뇌수술 로봇을 팔았을 때에 시총이 얼마나 성장하는지 여러분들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는 회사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자, 이천 년에 복각경 뇌수술 로봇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 년 뒤에 총액이, 시총의 총액이 백 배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도 이 고영 지금 넣어놓고 십 년 뒤에 보면은 백 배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만큼 재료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고영은 단타로 많이 가져가시고, 그리고 한두 개씩은 남겨놓다가 모아자, 장기로도 바라보자. 저는 분명하게 이렇게 투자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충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말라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소통창에서 뭐한다? 뉴스 정보 소식들 올려드린다. 자, 이거 하면서 여러분들 힘 길러드리고 그리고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자, 제가 더보기란과 이렇게 댓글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무료 혜택들도 드리니까 여러분들 요청해 주시는 거 모든 것 다 들어줍니다. 자, 그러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셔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윤선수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하시는 무료 혜택들 전부 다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내가 오늘 본 영상 종목에 지금 물려있다 하시면은 종목명과 여러분들 물리신 가격대 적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대응 타점 정확하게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종목 매수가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대응 타점 정확하게 드리고요. 자, 그러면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게도 도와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하도 많이 물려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단기적이나 좀 장기적으로도 수익 가져가야 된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주 드리고 있어요. 자, 급등주라고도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급등주 알려드리면서 함께 수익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자, 두 개에서 세 개 종목 매일 알려드리고 있고요. 최소 오 퍼센트에서 여러분들 많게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시장 좀 나아졌으니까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리겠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창 운영하면서 뭐한다? 힘 기른다라는 겁니다. 자, 소통창에 들어오고 싶다 그러면 소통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 많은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 연락 주셔가지고 함께 무료 혜택으로 수익 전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윤선수 오늘도 급등주 알려드렸는데 오늘 알려드린 종목 어떤 게 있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선수 윤선수 오늘 유월 오일이겠죠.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덟 시 이십팔 분과 삼십육 분 그리고 사십사 분에 걸쳐가지고 세 종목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종목 쿠콘 되겠습니다. 자, 쿠콘 수익 십 퍼센트 이상 날 수 있고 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여러분들 분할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역화폐 앱 내에 결제 및 인증 기능을 지원하는 파트너사로 지역화폐 정책에 대해서 수혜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모두 동일하게 삼백이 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삼백이 분 문자 다 받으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유라클도 알려드렸습니다. 유라클, 엘지와 엔비디아 그리고 암진단 에이아이 공급 플러스 지역화폐 정책으로서 수혜 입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마지막 일식석재가 되겠습니다. 자, 일식석재 새 정부 들어서면서 남북관계 개선 정책 가능성에 대해서 기대감 오른다. 이재명 당선인의 이제 연설을 통해 가지고 크게 올랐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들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하루 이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쿠콘. 쿠콘 오늘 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시작했었고요. 오늘 바로 급등 찍어주면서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확실하게 급등 나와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충분하게 여러분들 수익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봉으로만 보게 돼도 오전에 여러분들 매도 타이밍 확실하게 있었기 때문에 놓치지, 놓치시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들겠고요. 오늘 종가에 매도했다라고 하면은 더욱더 잘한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한 종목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유라클이 되겠죠. 자, 유라클 오늘 이만 칠천이백 원으로 시작했었고요.
고가 이십삼 퍼센트 오른 삼만 삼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종가는 칠 퍼센트 오른 이만 구천삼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충분하게 유라클 또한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전에만 매도를 안 하셨고 여러분들 오후 돼서 바로 급등이 나와줬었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 충분히 잡으셨을 거다 생각이 들겠고요. 자, 그러면서 매도 타이밍 또한도 충분히 잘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열두 시부터 해가지고 두 시 전까지만 매도를 했어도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 일신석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신석재 오늘 이천이백삼십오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고가는 이천팔백칠십오 원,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었죠. 자, 그러면서 종가는 십칠 퍼센트 오른 이천육백삼십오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신석재 또한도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세 종목 다 잘 가져갔으면은 여러분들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하게 챙겨갔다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최소로 잡은 거고요. 여러분들 매도 타이밍만 잘 잡았어도 오늘 하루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들 제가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자, 돈 일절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 무료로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자, 오늘 하루 백만 원 투자했잖아요. 오늘 하루 백만 원 투자했으면은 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거 여러분들 무료로 드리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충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만 제가 올려드리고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 지금 단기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만 매일매일 올려드리니까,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함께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도 물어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진짜 윤선수 돈 안 받나요? 하시는 분들, 돈 얼마 줘야 되는데요? 하는 분들, 자, 돈 일절 안 받습니다. 저 돈 일절 안 받고요. 저는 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입니다. 자, 삼 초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삼 초면 충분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으로 그리고 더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 많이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 좋은 소식 많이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소통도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